예, 하정우 씨의 모습을 보고 암호가 나왔습니다. JMT.
존 머탱 맞아요?
딩동댕동. 살짝 봤는데 이 총 잡는 스웩이 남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총을 다른 영화에서도 잡아보셨지만 이 스웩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 전의 경험들이었던 것 같아요. 베를린이라든지 암살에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낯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연구를 많이 하신 것 같은, 또 베를린과 암살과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일단 트레이닝 데이에서 덴젤 워싱턴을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퓨리에서 브래드 피트도 많이 참고를 했었고, 그래서 이 인물이 미국에 건너가서 어떤 흑인 사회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거기서 흑인 문화를 이제 섭렵을 하고 그들과 어울리면서, 그래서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영어 dialogue, intonation이라든지 발음이라든지 그런 것을 이제 흑인들이 주로 쓰는 그런 느낌들을 살려내려고 그때 그 화술 코치와 함께 많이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느낌이 약간 좀 그런 좀 이국적인 느낌.
느낌이 있어요.
네.
제스처도 그렇고.
네. 전생에 무엇이었길래 자꾸 이렇게 영화에서 이러한 상황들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는지 저도 참 궁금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설정, 이러한 상황 자체가 그 김병우 감독이 아주 좋아하는 설정과 상황인 것 같아요. 왜 감독님이 이러한 설정과 상황을 좋아하는지는 테러라이블과 두 작품 다 저도 역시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이 극한의 상황인데 그건 이제 잠시 후에 또 감독님한테 좀 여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이왕 이렇게 갇힐 거 다음에 또 갇힌다면 어디에 갇히고 싶습니까, 하정우 씨?
마트 같은 데가 있을 것 같아요.
비상식량이
백화점이라든지. 네.
다양하게 있는 마트나 백화점, 예, 원하고 계십니다.
네.
물벼락 세례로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선균 씨.
아, 뭐 저보다 지금 뭐 이렇게 화면에 잘 안 보였는데 그 시체로 누워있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 옆에 네.
이상원 씨라고 보이지도 않는데 그 친구가 훨씬 더 많이 맞아가지고 영화를 보시면 더미일 거라고 오해하시는데 직접 배우가 한 겁니다. 예.
직접 배우 이상원 씨가, 예, 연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상원 씨.
사실 이선균 씨는 이런 공간에 처음 갇혀본 거죠.
예, 뭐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행동의 제약 때문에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예, 행동의 제약도 그렇고 제가 정우 씨랑 대화할 때 거의 공간이 다른 데 있기 때문에 단말기로 통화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찍는 장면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공간도 작은데 이제 앵글도 제가 만들어야 되는 그게 좀 답답했던 면이 있던 것 같아요.
말기로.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있음직한 게 가장 중요하고 또 한 가지가 이 인물들의 동선들을 또 감안을 해서 설계가 돼야 되다 보니까 어디서 또 헤어졌다 어디서 또 다시 만나고 이런 길이들, 터널의 어떤 길이, 깊이감들 이런 것들까지 다. 네.
일단 놀라웠죠. 김병완 미술감독님이 굉장히 엄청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저 처음에 영화 시작이 이 벙커 안에 있는 스위트룸에서 이제 이 영화가 시작이 되는데 그 스위트룸 자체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너무 훌륭하게 이게 만들어져서 연기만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 정도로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선균 씨는 어떠셨나요?
이 벙커를 지을 때 제가 그 전작품 이거 찍기 전에 낙질 경찰을 바로 옆 세트에서 찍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공사하는 걸 다 보고 있는데 약간 새로 집을 짓고 있는 듯한 느낌을 내가 곧 들어갈 곳이니까
보셨어요. 입주를 할 거니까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막 이렇게 구경시켜주고 <laughs> 곧 들어갈 거라고 되게 뿌듯했습니다.
그 정도로 지어가는 모습을 보셨으니까 얼마나 뿌듯했겠습니까?
예.
아니 진짜 이번에 그린 스크린 촬영도 아까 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상황들을 그리기 위한 이제 노하우가 이제는 좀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하정우 씨?
일단 낙하 장면이 이제 그린 스크린 앞에서 촬영을 했는데 좀 새로운 무술 감독님이 좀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뭐 새로운 시도, 새로운 도전이었죠. 정말 낙하하는 그러한 동선들을 오래전부터 준비를 하셔서 그걸 와이어, 보통 와이어 매면 뭐 두 줄, 세 줄을 매는데 7, 8줄을 매서 그 하늘에서 떠다니고 거기서 이제 벌어진 액션들을 다 와이어로 그 디자인을 한 걸 보고선도 굉장히 놀라웠어요. 그냥 계속.
촬영 기법에 대해서도 굉장히 새로운 게 많이 도입이 됐는데 감독님도 좀 여쭙게요. 이번 그 영화에서는 previs 시스템이 도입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촬영하기 전에 미리 3D, 렌더링된 3D 그래픽으로 이것이 어떻게 구현이 될 것인가를 미리 확인을 하고 사전에 수정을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된다면은 현장에서 좀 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겠죠. 네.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 뭐 얼마 전에 이제 후시 녹음까지 다 끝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은 좋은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단순히 영어를 구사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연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기준이 제각각 다르고 또 taste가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서 이제 기준을 잡고 컨셉을 잡고 해 나갔던 것 같아요. 사실 연습은 물리적인 시간밖에 없는 거죠. 일단 소문에 성균이 형이 농구를 굉장히 잘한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었어요.
네.
동네에서 사람들이.
익히.
근데 사실은 자기가 농구를 잘한다고 얘기하는 사람 대부분은 농구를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농구를 정말 잘한대요. 그러니까 성균이 형 친구분들이 농구하는 멤버들이 있고 제 친구들이 농구하는 멤버들이 있어요.
멤버가 있고.
근데 저는 한 번도 농구를 잘한다라고 했던 사람이랑 붙어서 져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만났죠.
예?
제일 먼저 궁금한 게 그거였어요. 농구 한번 하자고. 네. 그래서 촬영 중간에 나를 잡아서 농구 시합을 했어요.
네? 어떻게 됐나요?
처음엔 2대2 시합을 했죠. 저희가 이겼어요. 근데 성균이 형이 너무나 그때 좀 반칙을 했던 것은 데리고 온 선수가 아마추어 최강 MVP 선수를 데리고 온 거예요.
네.
윤성모 형이라고 있습니다.
예?
키 190에. 네.
덩크슛도 가능한.
190에 가드예요.
어머나.
그러면은 정말 이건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이겼어요.
근데 이겼어.
네. 그래서 굉장히 제가 약 올리고 아주 굉장히 이제 너무너무 행복한 한때를 보냈죠. 근데 성균이 형이 그럼 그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시합을 붙자. 근데 이번에는 3대3을 하자.
그쵸?
그래서 저는 조금 이제 교만에 빠졌죠. 그냥 동네 센터 정도 한 명 영입해서, 네, 하면 되겠다 했는데 또 아마추어의 또 슈터를 3점 슈터를 데리고 온 거예요.
데리고 오겠구나. 네.
그때 엄청나게 깨졌어요, 저희가. 네. 그리고선 3차전 아직 성사가 되지 않았는데,
자.
하여튼 그렇게 형도 어렸을 때부터 동네 친구들하고 농구하고 또 연극학을 전공하고 했던 그러한 형의 히스토리하고 또 제가 겪어왔던 것이 너무나 많이 닮아 있었고 또 그 이후에 형의 동네 농구 친구들과 제 동네 농구 친구들이 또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저희가 없어도 굉장히 농구 시합을 하러 다니고 그래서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너무 함께 하는, 호흡이 안 좋을래 안 좋을 수가 없었겠네요. 이 대답을 들어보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몇 년 전에 혜진 누나가 저한테 술 마시면서 넌 성균이랑 비슷해 라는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두 분이 정말, 예, 너무 닮은 구석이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뭐 이선균 씨, 뭐, 예, 반론 제기해도 됩니다.
일단 190 가드가 아니고요.
네.
187 가드입니다.
근데 그만큼 커 보였던 거죠. 예.
그리고 저희가 연령대가 한 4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감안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 1차전을 너무 억울하게 1점 차이로 역전을 당해서,
네. 1점 차이였다는 얘기를 아까 안 했거든요.
예, 저희가 계속 이기다가 막판에 3점을 맞고 저희가 그렇게 됐죠.
예. 예. 역전패.
이렇게 너무 억울한 나머지. 그리고 걔네들이 저랑 이렇게 안 친한 애들이 아니고요.
네.
정말 같이 농구하고 친했던 친구들입니다. 예.
원래 가던,
뭐 용병 데리고 온 거 아니고, 뭐 선출 뭐 그런 거 아니었습니다.
함께하던 친구다.
예.
대신에 확인할 길이 없다라는 지금 또, 예. 호흡은 어땠나요, 두 분? 제발 얘기해주면 안 되겠어요? 예.
아직도 <laughs> 영화보다 농구 얘기를 많이 해서 저희가. 아까 일단은 뭐 정우 씨랑 너무 같이 하고 싶었고, 제가 처음부터 크랭크인하고 합류한 게 아니고 다른 작품 끝나고 거의 한 20일 한 달 정도 있다가 뒤늦게 합류를 해가지고 또 다 영어로 얘기하잖아요. 외국 배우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정우 씨가 반장으로 있는 국제학교에 제가 전학 온 느낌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정말로 저보다 뭐 나이는 어리지만 형처럼 잘 이렇게 전학생 이끌어주는 것처럼 너무 많이 이끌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다 뭐 감독님 포함해가지고 저희 영화에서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한 또래니까 정말 다 친구 같고 좋은 친구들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아니, 저는 진짜 없었어요. 너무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뭐 아까 전에 감독님도 좀 무뚝뚝했다만 하지만 점점 지금도 그렇고 촬영 중간에 감독님 팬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하정우 씨는 없었나요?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 네.
금방 잊혀졌군요. 그때그때 있었는데.
근데 그날 그날 제 바이오리듬에 따라서 어떤 direction을 받기 힘든 날이 있거든요. 네.
있죠.
그렇게 할 건데도 겉으로는 이렇게 반항하는 척. 그런 날들이 있죠.
하지만 다 잊었다.